이 세상을 살아가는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문제는 자꾸만 세상의 방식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이 잘 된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물으면 세상 사람들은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내 소원대로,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잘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것이 정말 잘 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고난과 어려움을 견디는 것일까요? 그것은 잘 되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왜 젊어서 고생은 사사한다는 말이 있을까요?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을 견디는 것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좋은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고, 당장 눈앞에 보이는 나빠 보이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우리는 그저 눈앞의 것만을 바라보고 울고 웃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나만 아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면 나와 가까운 사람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오로지 나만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는 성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유익하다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꼭 나쁜 것이 아님을 인정할 수 있는 신앙이 있어야 신앙이 바르게 성숙할 수 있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신앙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면서 신앙하고 있습니까? 참 주어진 삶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많은 성도님들이 부단히 애를 씁니다. 그렇게 부단히 애쓰지만 삶의 결과가 보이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삶의 결과가 딱딱 눈앞에 보이면 열심히 안 살아갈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단히 애쓰지만 삶의 결과가 보이지 않고 언제 그 결과가 나타날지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앞날이 걱정될 때가 많습니다. 계속 이렇게 걸어가야 되나? 그런 어려운 순간을 인내하면서 참고 기다리며 묵묵히 주어진 사역과 성도로서의 본분을 감당해내는 것은 정말 정말 힘든 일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만 그래도 믿음 안에서 견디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지고 가는 고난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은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 설 때까지, 하늘의 영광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고난을 견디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를 우리의 가슴에 새겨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사실 미래에 대한 소망이 아무리 확실하고 영광스럽다 할지라도 현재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을 견디기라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외로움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도우실까요? 첫째, 성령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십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죠. 여기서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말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말인데, 특별히 이 본문 속에서는 믿음과 관련된 연약함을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믿음과 관련된 연약함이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오면, 문제가 찾아오면 우리는 당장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기보다는 무력감에 일단 사로잡힙니다. 예수 믿기 전에 성품이 나옵니다. 일단은 원망할 곳을 찾습니다. 원망할 대상을 찾습니다. 비난합니다. 조금 더 가면 자신을 탓합니다. 좌절합니다. 숨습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미래를 어떻게 바라보고 대처해 나가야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좌절합니다. 그래서 탄식합니다. 그래서 넘어집니다. 그래서 낙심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돕는다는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그런 도움이 아니고 내가 약해서 무슨 일을 당하기 전에 성령께서 먼저 와서 나를 떠받쳐 준다는 말입니다. 받쳐준다는 말입니다. 넘어지지 않게, 실족하지 않게 받쳐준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믿음의 조상 야곱은 도망치다가 베델에 이르렀습니다. 지쳤습니다. 아무도 그와 함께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외톨이였습니다. 친구도 어머니도 그 어느 누구도 그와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가지고 있는 재산도 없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미래가 불투명했습니다. 그런 두려움과 실망과 좌절 속에서 돌베개를 하고 누웠습니다. 눈에서 눈물이 흘렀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자신의 인생이 칠십의 평생이 순식간에 지나갔을 것입니다.
더 아픈 것은 내 인생의 미래에 어떤 일이 펼쳐질까? 그 두려움. 야곱은 인생길에 자기 혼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렇게 미래를 두려워하고 연약함에 휩싸여 있을 때, 불안하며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셨고 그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를 받쳐주신 것입니다. 넘어지지 않게, 실족하지 않게 받쳐주시는 그 힘에 의지해서 이십 년이라는 엄청난 세월을 견뎌냈습니다. 그 세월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월과는 비교될 수 없는 더 아픔의 세월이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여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때 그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일하십니다. 어떤 일을 하실까요? 네, 우리가 읽은 말씀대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왜 기도하실까요? 우리는 연약함으로 인해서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내 손으로 만져지는 것뿐입니다. 어떤 것이 좋은 것인지, 어떤 것이 유익한 것인지, 어떤 길이 바른 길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성령께서 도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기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탄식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목표하심을 잃지 않도록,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도록 도우신다는 겁니다. 많은 문제가 있다고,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육신이 아프다고 그 목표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를 향해 나아갈 힘을 주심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그러한 성령의 도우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앞으로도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둘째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번 주 암송 말씀이기도 하고 모든 성도가 아마 좋아하는 말씀일 겁니다. 이 말씀을 모르는 성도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가장 오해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은 행운이 따른다는 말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또는 낙관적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상황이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고 결국은 잘 풀릴 것이니 염려 놓으라. 희망 섞인 말도 아닙니다. 여러분, 희망과 믿음을 혼동하면 안 됩니다. 희망은 감정에 의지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것이 믿음입니다. 나는 무엇을 따르고 있습니까? 내 감정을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보다 이 말은 믿는 자들의 삶에 좋은 일만 일어날 것이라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또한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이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우리는 때로 실수합니다. 넘어집니다. 파산합니다. 실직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보내기도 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많은 일들을 겪기도 합니다. 중병과 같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감당키 어려운 아픔과 고난이 있기도 하지만 이러한 모든 것들에 역사하셔서 선한 결과가 일어나도록 일하신다는 뜻입니다. 어떤 것은 우리가 살아있을 때 그 결과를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것은 우리 후손 때 그 결과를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선한 열매일까요? 무엇이 선한 결과일까요? 바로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선한 결과입니다. 주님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이 세상에서의 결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 선한 결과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만다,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감당하기 어려운 아픔과 고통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아픔과 고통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나를 위해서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계시는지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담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힘내서 걸어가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바울 사도는 육체의 가시를 받았습니다. 고통입니다. 많은 성서학자들이 안질이나 간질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이든 그것은 끈질긴 고통이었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감추고 싶은 고통이었습니다. 바울은 세 번이나 간절하게 고쳐달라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것은 정말 눈물의 기도였습니다. 다른 사람은 잘 그렇게 쉽게 고쳐주셨는데 복음을 전하는 자신이 그렇게 아프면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러니 고쳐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아멘. 무슨 말일까요? 특히 거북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바울의 연약함과 아픔, 고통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 아픔과 내 상처를 통해서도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이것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울에게는 고통이었지만 그 고통은 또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바울로 하여금 교만하지 못하게 하시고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나아가 그 약함을 통해서도 그 아픔을 통해서도 그 상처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바울은 삶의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그 아픔과 그 고통이 바울을 무너뜨리지 못했습니다. 바울에게 기쁨이 찾아왔습니다. 그 뒤에 있는 바울의 고백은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이렇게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막연하게 기뻐한다면 정신 나간 사람일 겁니다. 바울은 자신의 인내가, 자신의 어려움과 고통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크게 기뻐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와 함께 하늘의 영광을 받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함께 하늘나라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함께 고난받는 것이 반드시 항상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주님의 형상을 담는 것은 최종적으로 이루어지겠지만 지금도 기도와 순종을 통해서 신자들의 삶 속에, 신자들의 성품 속에 주님의 형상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이, 우리에게 살아가는 한 시간 한 시간이 얼마나 살떨리는 시간입니까? 얼마나 기대되는 시간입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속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해를 입고 고난당하는 곳으로 몰아가신다는 뜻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의 뜻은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하고 확실하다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구체적인 자기 희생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하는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죽음의 심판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 말씀은 이렇게 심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기꺼이 바쳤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이처럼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주고도 더 주고 싶은 것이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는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의 삶의 태도에, 나의 삶에 걸어가는 길 가운데 이러한 사랑의 모습이 나타나야 될 것입니다. 가치관이 달라져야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고 세상 가운데 넘어집니다. 상처를 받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실까? 하나님의 사랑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야 되는데 숨어버립니다. 과거 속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보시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삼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를 세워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여러분, 조금 이긴다는 말이 아닙니다. 불확실하게 이긴다는 말이 아닙니다. 완전하게 확실하게 이긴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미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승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은 십자가에서 이긴 싸움을 싸워나가는 것입니다. 결과를 알고 싸우는 것이 신앙의 싸움입니다. 넉넉히 이긴다는 말씀 가운데서는 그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고통스러운 현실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아픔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 의미가 이 말씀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는 것은 사람의 손이 아니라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넘어졌더라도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다시 걸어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보게 될 것입니다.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결과를 알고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절대 절대 잊지 마십시오. 삼십팔 절 말씀에 확신한다는 말의 표현의 뜻은 설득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에 설득되었다는 말일까요? 내 확신에 설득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설득된 것이 바로 여기서 확신하노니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설득될 때 우리는 확신을 가지고 어떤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힘차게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것에 설득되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에 설득되어서 확신으로 믿음의 길을 끝까지 힘있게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남은 것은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 풍조를 따라 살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바치신 분명한 사랑입니다. 이 사랑 때문에 성도는 삶 속에서 어떤 고난과 역경을 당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적인 사랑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그 사랑을 체험하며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숙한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예수의 향기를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길과 여정 가운데 고난은 있습니다. 어려움은 있습니다. 아픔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무너뜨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날마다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믿고 따라오는 제자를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고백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오늘 말씀처럼 환난이 있습니다. 곤고가 있습니다. 박해가 있습니다. 굶주림이 있습니다. 헐벗음이 있습니다. 위험이 있습니다. 칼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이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놓지 않으십니다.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잘 믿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에 꼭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위로와 소망을 바라보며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완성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신앙은 진리를 믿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넘어섭니다. 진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삶으로 체험하며 그 진리를 나타내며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천 년 전에는 바울 사도가 그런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노래했다면 오늘 이 시대는 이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대요. 그런데 하루는 예수님이 어, 사마리아라는 곳을 지나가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그 당시 사마리아는 혼혈인들이 살고 있던 곳이라서 잘 안 갔거든요. 너네 더러워. 우리는 너네랑은 안 놀래. 근데 예수님이 굳이 이 땅을 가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를 이해할 수 없었던 한 제자가 물어봐요. 예수님 왜 굳이 그 땅을 가십니까? 여기 가시면 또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하고 꼬투리 잡힐 텐데 왜 굳이 그 땅을 가십니까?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내가 네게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한 낮에 물가에 어젯밤을 다 잠든 내가 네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내가 네게로 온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어, 제가 이천십삼 년도 때 중동에 간 적이 있는데요. 중동의 낮은 되게 더워요. 근데 이 요한복음 사 장의 시간을 해석을 하는 게 그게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하나는 로마 시간으로 해석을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유대 시간으로 해석을 하는 게 있는데요. 어, 그 해석에 따라서 그 예수님이 오셨던 시간이 조금 달라요. 근데 중요한 건 예수님이 언제 오셨냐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 여자 때문에.